북호재.
지금 바람이 붑니다. 지금 여기가 마치 댐처럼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제방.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산 밑으로 이렇게 쫙 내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기 출렁다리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저기 마장호수 보이십니까? 저기 출렁다리에서 그 관장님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걸어왔습니다. 마장호수 전망대가 보입니다. 자, 전망대에서 저기서 한 바퀴를 쫙 돌고 여기까지 지금 산행해서 걸어왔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이렇게 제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방이 있어서 이렇게 흙길입니다. 좋지 않습니까, 흙길? 자, 그래서 또 여기 하나 음악만 있으면 또 금상첨화인데.
여기다 잔잔하게 음악 틀어놓으면.
주말에는 전에 왔었는데 밴드 하시는 분들이 와서 버스킹 하더라고요.
아, 맞다. 저기서
그 버스킹 한다 하더라고요.
버스킹, 버스킹.
버스킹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가가지고 가서 즐기면서, 여러분들 버스킹 하면 그 앞에 돈 좀 던져주고 그러세요. <laughs> 음악을 들려준다는 그 감사함이 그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아까 전에 오시다가 대화를 나눴는데 그렇습니다. 사람이 오래 살려면요, 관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통제돼서 뭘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할 게 없다. 뭐 은퇴했는데 할 게 없다. 허송세월 보내다가 어떻게 돼요? 더 확 늙어지겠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 방에 그냥 팍 늙죠.
한 방에 늙어지고 뭐가 있어야 되는데, 어제 지천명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천명을 알고 자기가 할 게 있는데 그냥 뭐 은퇴했다고 돈 나온다고 뭐 운동이나 하고 여가생활이라고 자기만 즐기고 그 살아간다는 거는요, 보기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사회에 좀 유익한 행동을 할 것인가, 그런 것도 연구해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오히려 지천명이 되면서 상대 내가 뭐 이 사회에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을 내가 공부를 해서 조금 득이 될 수 있게끔 하면 그게 어떻게 보면 인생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네, 맞습니다. 네,
정말요?
지금 <clears throat> 바람이 많이 붑니다.
네.
바람 소리 들리십니까?
네.
지금 저기 밑에서 체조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자, 와, 자,
어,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아동센터를 가라고
지금 관장님이나 저나 지금 무슨 과정을 받고 있냐면 지도자 과정이에요.
지도자.
도를 지도라는 거예요. 지도자. 그 리더십 과정인데 영어로 치면 멘토예요.
네.
그 다음에 동양으로 치면 사부님이 되는 거야. 사부님이 되려면 선견지명이 있어야 돼.
선견지.
그러면 지천명이라는 게 뭐냐면 그런 게 나의 명이 천명이었다라는 거지. 이해가십니까?
네.
은퇴해서 편안하게 먹고 사는 게 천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 내가 그동안 가진 거 결실을 가지고 공유를 하는 거죠. 나눠주는 거죠. 내가 번 돈 있으면 번 돈을 통해서 뭘 아카데미를 만들었으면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거기서 교육을 시키고 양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삶의 목적을 거기에 둬야 되는 거죠. 내가 알았던 거를 알려주는 거죠. 막 이렇게 방송 카메라를 통해서 알려주든가 운동 장소를 만들어서 알려주거나, 만약에 부귀 쫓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쵸. 그러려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명리라는 걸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명리학의 이제 핵심이 거기에 나오는 거죠.
다른 사람을 내가 이 공부를 통해서 이걸 모르는 사람한테 좀 더 알리면서 그 뜻을 좀 헤아리게끔 하고.
그렇죠. 그래서 감로수를 얻어서 감로수를 주는 거죠. 지혜를 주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 살아갈 지혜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멘토가 되는 거예요. 내가 진정한 사부가 되고 딱 봐갔을 때 그게 이제 그게 되냐면 분별심이 사라지면 너와 나랑 같다라는 인식이 되면 그때 걔를 알 수가 있는 거야. 다르다 다르다 생각하면 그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운명도 알 수가 없어. 근데 그 사람이랑 나랑 같다라는 마음 동질성 얻으면 그 사람과 나랑 하나이기 때문에 그때 알 수가 있는 거야. 아, 저 사람이 왜냐면 내가 50까지 살았는데 내가 10대 때 저랬지, 내가 20대 때 저랬지, 30대 때 저랬지, 그걸 안단 말이지.
열애.
에? 열애, 그게 열애예요. 너랑 나랑 같구나, 다르지 않구나. 지금 이런 걸 통해서 자연에 나와서 그걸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는 뭐 학교 가서 칠판에 있는 게 공부가 아니라 자연과 사람과 어울려서 하는 게 공부입니다. 이렇게 지금 높은 데 와서 높은 마인드를 갖는 거죠. 저기 멋있는 절 같은 게 있네. 저기 멋있는 기아지 멋있네요. 야. 그러니까 은퇴해가지고 여가 활동이나 하고 뭐 주제 찾기나 하고 그거 아름답습니까? 공부를 해가지고 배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써먹으려고 해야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가지고 활인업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으면 사람들은 비웃어요. 야, 무슨 사주명리 갖고 공부하냐, 미신 아니냐, 뭐 이런 사람들은요 종교도 못 믿어. 종교도 우습게 알아. 뭐 부처가 무슨 부처 땡중이지 뭐 이러면서 나가고 뭐 땡중들 다 없애버려야 돼, 사탄이야 이런 사람도 있고, 목사도 만약에 안 믿으면 목사도 미워. 목사가 뭐야? 먹사가 되잖아. 아, 개독교 싫어. 나는 개독교 싫어. 그렇지 않습니까?
앞길이 가로막는 그 안에 그런 사람들이 때문에 진리가 막히는 거야. 근데 내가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진리가 나한테 와서 진리가 나를 자유롭게 하는 거지, 진리가 없으면 나는 자유롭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나이가 들어서 아는 거죠. 나이가 젊었으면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먼저 갔으니까 관장님이 이걸 배우면서 그런 걸 배우면서 하나의 멘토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멘토가 되면서 여행을 와도 깨달음의 여행을 시켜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왜 높은 데 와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이렇게 교육을 하는지.
음,
지금 대한민국 최초로 야외에서 나와서 명리학 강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겠지만 이 산 위에서 물을 가다 놓고 이렇게 저렇게 멋있게 만들어 놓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물이 물을 부르는다는 거죠.
그렇죠.
차들이 관광버스 이렇게 오고, 저기 보시면 저기에서 뭐 뻥튀기 파시는 분도 있고, 에? 커피 파시는 분도 있고, 뭐 밑에 식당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뭐 각종 있지 않습니까? 하나가 돼서 거기서 어울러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럼 돈 버는 방법 어떻게 벌어요? 물길에서 있어야 돈을 벌죠. 떠오르는, 여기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신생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확 땡기는 거죠, 물길이.
그렇죠. 여기저기 이제 이게 생기면은 뭐 그때 가서는 물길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또 흔해지면 또, 예. 또 물이 또 말라버리면 누가 보러 오겠습니까?
여름 되면은 또 물이 마를 수도 있는 거고.
네. 지금 막 초목이 푸르고 이게 뭐 날씨가 좋고 하니까 참 그렇잖아요. 놀러 다니기 좋을 계절 아닙니까?
아, 좋습니다. 오화. 아, 음,
네. 그러면서 한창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또 이것도 있어요. 지금 노년에 이렇게 다니신 분들은 복 많이 주신 분들이야.
음.
그렇지 않습니까?
복을 많이 줬으니까 노년에 즐겨라.
예. 즐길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만약에 못 즐겼으면 관절염 생겨도 걷지도 못해요.
맞아요.
아프면 걷지도 못해. 보고 싶어도 보지도 못하고.
누워 있는 사람이 또 얼마나 많겠어요.
그리고 이기적인 사람은 이렇게 여럿이 어울리지도 못해.
음,
사람을 싫어하면 안 돼 또. 그런 사람도 많잖아요. 뭐 그런 사람들 다 산으로 간단 말이에요.
네. 자기 혼자만의 그런 세계에 빠져서.
예, 왜냐면 자기가 상처를 받아서 자기가 떠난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은 외부 탓을 하는 거지.
음, 음.
저 사람들 때문에. 알고 보면 그 사람들도 마음속에는 사람을 정말 그리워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어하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아.
겉으로는 그렇지만.
근데 그거를 이렇게 실행을 못 하는 거지 결국에.
예, 근데 떠나간 거지. 그러니까 뭐 자연이 되는 건데, 자연인 프로가 있잖아요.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외롭게 사는 거야. 그리고 사람은 혼자 못 살아가요. 이 옷도 못 만들어요. 이거 옷 누가 만듭니까 이거 다?
사람이 다 만들어.
어? 신발 누가 만들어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저 가방 만들 수 있습니까? 한번 당연히.
<laughs> 못 만드는.
저 지팡이? 모자? 저 만들려고 그래봐. 누가 만들어줘요? 다.
다 사람이 모여서.
예. 저마다 그 맡은 바 임무를 하고 나서 지을 수 있고, 저도 지금 관장님이랑 저랑 뭐냐면 저희 임무가 있다라는 거지. 자기가 맡은 바 임무를 해야지만 그걸 누릴 수가 있는 거지. 없으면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정말로 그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옵니다. 이게 물이 나오면서 예.
어우, 넘치네.
아, 넘치네요.
아,
물을 막아도 넘치네요. 자연적으로 흘러나게 되네요. 그래서 저게 안 넘치면 밑에 물이 없겠죠?
그렇지.
여기로 해서 이제
저 밑에 사는 사람들이 있겠.
예. 자동차 넘치고.
저 밑에도 물이 있어야 살겠지.
네네네. 그래서 내려와서 저희도 또 잔디밭도 있고.
야, 여기 미끄럼틀 타면 재밌겠네.
네?
푸대 하나 깔아놓고.
<laughs> 쭉 타고 내려와서 뻥 타고 한다.
<laughs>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벽에 부딪혀서 그냥.
그래서
아, 좋네. 역시 자연이 주는 거는 와, 너무 큰 것 같아.
예.
그걸 못 느껴서 그렇지.
10대 때는 이런 거 오면 재미없는 거야.
그걸 재미없지.
예?
네, 재미없지.
재미없어요. 롯데월드, 에버랜드, 캐리비안 베이가 재밌지? 그리고 노땅들 오는 거 재미없는 거야. 근데 걔네들이 왜 그래? 자기가 늙는다 생각을 해야 안 해요?
안 하죠.
자기가 영원히
그 나이인지를 알지.
젊을 거라 생각하죠.
우리도 그렇게 했듯이. 그러니까 그래서 다 이게 때가 있는 것 같아.
예, 예. 때가 있습니다. 때를 모르면 그걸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철부지.
철부지다. 그러면 괴로운 사람들 왜 괴롭냐?
철부지.
왜 그렇습니까?
철부지니까 괴로운 거지.
그렇죠. 철부지가 괴롭습니다. 자, 부지, 알지 못해서 괴롭다라는 거죠. 철부지.
그치.
철을 모른단 말이죠. 철을 모르니까 뭐 농사 어떻게 지어요? 안 될 때 겨울에 씨를 뿌는 거야.
오,
그러면 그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앉았는 거야.
그러게. 때를 모르는 거지, 때를.
겨울에 산에 올라가는 거 얼어 죽으려고. <laughs> 공부할 때가 있고 놀러 다닐 때가 있는데 그 때를 모른다는 거는 굉장히 슬픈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나이가 됐는데 장가를 못 갔다. 그 뭐예요, 그게?
철부지죠.
철부지죠.
이쪽으로.
아니, 절로 가야 되는데.
아, 일로 들어가요? 아, 차가 저쪽에 있구나.
아무리 저기 주말에만 헬파 나가서 진짜 좋게 갔다 와.
아, 단체로 왔구나, 단체로.
예, 높은 데서 보니까 좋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도 운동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건 충분히 운동이 되고도 남습니다. 즐겁게 운동하는 또.
네네네. 좀 더 지나면 이제 실시간 방송하면 더 재밌겠습니다. <laughs>